안녕하세요. 일상계 다한증입니다. 오늘은 핑크홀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오프라인 매장에 다녀왔고요. 제가 모두 이만 오천 원 정도 쓰고 왔습니다. 네, 이만 오천 원 쓰고 왔고요. 여기 밑에 있는 wrapping지랑 <clears throat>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저는 현금으로 줘서 이렇게 줬어요. 좋네요. 열어봅시다. 아이고야, 여기 밑에 제가 만든 wrapping지예요. 없던 시절. <laughs> 저도 처음으로 핑크홀 가봐서 아, 이쪽 먼저 뜯을게요. 짠! 밑에 있는 거 뺐고요. 네, 하나씩 소개해볼게요. 저는 일단은 <clears throat> 오십 장이었는데 wrapping지 오십 장 들어있는 거 그 묶음 하나에 사, 사천오백 원인가 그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. 일단 이거, 이거 먼저. 이렇게 되게 이쁜 wrapping지 오십 장. 너무 이쁘죠? 뒤에도 있어요. 양면. 너무 이쁘죠? 별자리. <laughs> 이런 거 있습니다. 정말 이뻐요. 그 밑에 것은 이건데요. 이것도 되게 이쁘죠? 짠! 사슴이랑 곰돌이랑 여러가지 많네요. 귀엽죠? <laughs> 이거 앞에 이 하늘 색깔도 있고 흰 색깔 조끼랑 이렇게 핑크 색깔 부분도 있습니다. wrapping지예요. 얘도 오십 장인데 네, 얘도 오십 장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핑크홀이라고 써있는 이렇게 예쁜 카드도 주셨어요. 진짜 이뻐요. 투명투명하고 이쁩니다. <laughs> 다음은 덤인데요. 이거 열다섯 장인가? 한 장, 두 장 한번 세고 올게요. 네, 열 장이네요. 이렇게 이쁘게 주셨어요. 이건 뭐지? 어쨌든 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덤. 이것은 떡매인데요. 되게 이쁘죠? 이렇게 떡매도 샀어요. 이게 가, 각각 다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. 이제 이 봉투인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말을 하다가 중간에 틀릴 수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인스가 아닌데 인스라고 하거나 이렇게. 저도 포장용품을 하기 시작한 지 별로 안 돼서 아, 이거는 이 핑크홀이라고 이쁘게 마감을 해주셨네요.
칼로 뜯지 않겠어. 살리고 싶으니까 <laughs> 그냥. 자, 열어봅시다. 두둔. 가격은 다 모르겠습니다. 인스, 곰돌이랑 토끼가 있습니다. 토끼 맞나? 어, 토끼 맞죠? 마스킹 테이프. 약간 저는 솜사탕? 우주? 뭐 이런 색깔로 샀습니다. 이건 도무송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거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되게 너무 이쁘죠? 열다섯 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식물 인스 같은데요. 또 되게 너무 이쁘죠? 또 한 열다섯 장 정도 될 겁니다. 얘는 꽃 인스 같아요. 또 너무너무 이쁘죠? 얘도 열다섯 장일 거예요. 이거는 돌고래 인스인데 이것도 열다섯 장쯤 될 거고, 이거 그 핑클님께서 되게 엄청 이쁘다고 하셨어요. 이게 최근에 어, 최근에 나온 건데 되게 이쁘다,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이어리에, 다이, 다이어리에 붙이면 되게 이쁘다고 하더라고요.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되게 추천. 진짜 이뻐요. 아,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거랑 차이가 참 <laughs> 역시 진짜 인스네요. 그럼 지금까지 피, 핑크홀 후기였습니다. 안녕. 핑크홀 따다다다다다. 예!